치유가 울어서 눈이 퉁퉁 부어가지고 왔지 뭡니까. 소인에게 감을 하나 깎아주었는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다른 얘긴데 저거 베개예요? 뭐
요추유의 기억을 돌아오게 하려고 대사가 술술을 썼네.
<laughs> 우와. 우와, 장수는 자는 베개도 다르구나.
부모를 데려와서 눈앞에 들이밀었지.
엄청난 베개.
응.
실례하겠습니다. 치유가, 요치유가 사라졌습니다.
아, 갔나 보다.
헐.
뭐라?
기억 돌아온 거 아니에요?
미안하지만 좀 도와주겠나?
돌아온 것 같은데요?
호다닥 <laughs> 뛰는 거 너무 귀여운데?
<laughs>
응? 이 뭔 소리고?
응. 응. 어?
어? 보인다.
기억나지 않았으면 모두가 날 원망해도 살 수 있었어. 그런데 나한테 총을 맞은 사내가 잘해주니까
아이고.
이제 살 수가 없어.
누, 누구냐?
뭐야, 요초유였어? 너 때문에 놀랐잖아. 하여간 얘는 재수가 없다니까.
그 말이 지금도 나와요?
짜증나 죽겠어.
진짜.
그만하지. 얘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하지 않나. 음, 그나저나 생긴 건 여전히 쓸만하구먼. 지금이라도 유곽에 팔아넘기면 꽤 짭짤하겠어. 그 돈으로 구간에 가서 장사라도 해볼까.
야, 요치유야, 찌르자. 어쩔 수 없다.
<laughs> 죽여버리자.
요, 요치요! 뭐, 무슨 짓을?
그러게 말을 사려서 했어야지. 이 더러운 할아버지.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죽어도 싸다. 어? 와, 이 진짜 사이코다.
헐. 얘한테는 잘해줬을 텐데, 부모가.
그니까요.
돌아오셨군요, 누님.
어,
돌아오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사이코일 수가 있죠? 응.
하지만 그 정도로는 연약한
헉!
헉!
노인들밖에 해치울 수 없을걸요?
혹시?
어때요?
실험 재료로 쓰려고 그렇게 찾은 거요?
좀 더 힘을 갖고 싶지는 않으세요?
그럴 수도?
보는 사이에 죽었지? 그렇다고 해.
맞아, 그렇다고 해.
죽고 싶지?
아유, 죽으세요. 많이 사셨어요.
아, 그리고 죽겠네요. 아예 죽었다.
응, 그렇게 됐지.
음.
어떻게 됐나? 찾았나?
이 사람들이 죽었어.
이 사람들은 나의 우리 부부 아닌가?
봤어, 요추 이미.
응.
자기 부모를 희생시켜서까지 요추유를 손에 넣다니. 무슨 꿍꿍이냐, 아사히.
아, 시체를 앞에 두고 무슨 콩콩이 얘도 사페예요.
진짜. 아사히 사페여서 그래.
요추 야마신다는 거 아니야?
요추 야마신다는 거 아니야?
찌르기란 머나먼 곳이군요. 차라리 슬슬 던전 같은 거 하나 나와주면 좋겠는데. 소리가 지루해지고 있어요.
그 옆에 되게 수상한 컨테이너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 저 컨테이너 정체가 뭘까요?
별일 없이 포로 교환이 무사히 마무리되었으면 좋겠군. 그런데
안 돼, 너가 그 말 함으로써 안 되게 됐잖아.
저 컨테이너에 뭐가 들어있는지 물어봐도 되겠나?
흠. <laughs> 플래그 꽂기.
<laughs>
소소한 선물입니다.
아, 뭔가 쎄한데?
선물?
도마가 부흥하려면 물자가 많이 필요할 테니까요.
쎄한데?
말투 왜 그래? 저거 선물 아니지?
어, 이렇게 황송할 때가 그런 배려까지 해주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네.
꼬라보는데요, 히엔도?
교환 대상자는 이미 그쪽으로 넘어간 것 같지만.
그거 날 두고 하는 소리야?
아이고, 다시 갖춰 입었네.
<laughs>
요추유,
이제 이 땅에는 아침이 오지 않으리라.
얘 뭐 되나 봐요.
그곳에는 나만이 빛나리라.
어? 야마신데나?
저 차디찬 달처럼.
아닌가?
어, 어, 크리스탈인데?
어?
야마신 되나 본데? 아닌가? 맞나? 아닌가?
<laughs> 헐.
<laughs>
이 빛은
야마신 되나봐요.
이럴 수가.
야만신인가?
어?
아, 궁예했던 게 맞았잖아.
헐.
저 자리를 깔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요. <laughs>
<laughs>
야마신 싫다 싫다 해놓고서 야마신 만드네, 이 녀석들.
무슨 연출이지?
이거 뭐라 하지? 월식? 일식?
아, 눈뽕!
월식, 일식?
<laughs>
아!
어? 뭐가 된 것이지?
오.
뭔가 변신했나 본데?
이제 토벌전 열리겠군요.
그러게요.
아.
어휴.
사람 있으려나? 오. 하얀 머리. 헐, 야만신 됐어.
오.
토끼가 된 건가?
어, 반반, 반반이, 아닌가? 피부색 반반 같지?
도마인 여자가 야만신을 소환했다. 이건 명백한
어?
응?
협정 위반이니 포로 교환을 중지하고
헐.
헐.
와.
서둘러 철수할 준비를 해라.
<gasps>
와, 진짜 양아치다.
하, 하지만
헐.
황제 폐하의 대리인 전군 대사에게
헐.
와,
반항하는구냐?
와, 갈래말 사람이,
와.
철수할 준비를 하라고 했다.
갈래말 사람이 저렇게 치를 떠는 거 봐. 너는, 너는 정말.
너는 정말, 어,
시행하겠습니다.
진짜 사이코패스다. 어? 어, 응? 나한테 맡겨!
<laughs> 아, 꺼져.
야만신 상대로는 내가 짐만 되겠지. 미안하네. 다시 한번 그대의 힘을 빌려주게.
그래, 빌려는 줄 텐데 또 너가 했다고 떵떵거리기만 해.
에,
우리는 후퇴한다.
<laughs> 맞다, 맞다. 여기는 빗전들이 알아서 할 테니까
도마인 포로들을 탈출시키는 건 잊지 마라.
<laughs>
이번에는 한 명도 버리지 않겠다.
주인공들이 알아서 할게.
알겠습니다.
안 죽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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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죽, 죽을 것 같은 애들은 빠져.
이 힘으로 해야 하는 일이 있어. 너무 미워서 미쳐버릴 것 같은 놈을 죽여버릴 거야.
응?
너도 그것만은 막지 못할걸?
누구? 누, 누군데? 누군지나 들어보자. 그러면 막을지 안 막을지 <laughs> 결정할게.
자, 지난번 내기를 이어서 해볼까?
누군디?
누군데?
도마의 아침이 올지 안 올지 미래를 점치는 거야.
누구 죽이고 싶은데?
너 내가 감 하나 들고 가면 흑흑 이러면서 <laughs> 항복할 거 아니야?
너 동생 죽이고 싶은 거면 막지 않을게.
<laughs> 맞아.
가봅시다. 렛츠고. 아, 딱 원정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렛츠고. 와.
아이고, 아!
<laughs>
연기를 저한테 뱉으세요! <laughs>
죽는다.
지긋지긋하다.
오, 녀석 죽었구먼.
아유, 안타깝게 됐지.
어, 모두가 나갔어요.
아무도 없다.
이럴 수가,
<laughs> 모두가 그렇게 빨리 나가다니.
이럴 수가. 정말 빠르다.
그러니까요.
어이구.
헐, 저 싸패.
인 사람.
얘가 제일 싸패. 제가 나온 캐릭터 중에 제일 싸패 같지 않아요?
이러면 안 되죠.
제 생각에는 심심자는 가짜 광기고.
후진족의 신기와 저희가 선물로 가져온 크리스탈로 즉석에서 불러낸 야만 신이지만 그래도
<laughs> 야, 네가 진짜야. 심심자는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신은 신이니까요.
헐.
왜 그렇게 노려보세요? 야만 신은 제국한테도 적이니까 당연히 처치해야 하지 않습니까?
네? 왜, 왜 그걸 그렇게 힘줘서 말하세요?
그니까요.
혹시 감정에 이끌려서 절
헉!
어, 미친 사람, 미친 사람.
죽이려고 합니까?
<laughs>
적이었던 여자 하나 때문에 전권대사를 죽이려고요?
어,
헉!
어, 저 눈, 눈깔 돌았어요.
그건 못하시겠죠!
헐.
그런 짓을 했다간 제국과 도마의 평화는 끝장이니까요.
뭔 소리야, 제국 어차피 다 무찌를 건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미리 때리는 거지.
아, 이미 끝장났지. 도마인 여자가 야만신을 소환했으니까 야만신을 소환하지 않는다는 협정을 위반한 거잖아요.
왜 그걸 그렇게 말로 나불나불하고 있냐. 그러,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우리가 얘를 쏘면 어떡하려고. 어, 어, 미친 사람, 미친 사람.
제노스님의 기대를 받을 만한 사람은 나뿐이란 말이야!
근데 좀,
아,
그런데 니까짓 게 감히!
아,
쓰레기! 쓸모없는 것! 너 때문이야!
응?
오,
어? 어?
오,
어?
아사히, 고맙구나. 복수할 기회를 만들어줘서.
얘네 가족은 다 죽는 거네요.
해냈어.
그러게.
끝냈어. 복수를.
아이고, 그게 됐지.
표정이 왜 그래? 도마 사람들을 실컷 괴롭힌 악당이 죽는데 더 기뻐해야 하잖아.
제작진이 너네, 너한테 서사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왜 그렇게 됐다.
<laughs>
<laughs> 기쁘긴 한. <laughs>
아, 기쁘긴 한데, 아, 그랬다고 여기서 기뻐하면은 솔직히 인간성이 너무 없지 않나?
<laughs> 그치. 맞아. 나는 싸패가 아니라서. <laughs>
아, 그렇군.
어? 살아있다는 사실을 또 알게 되는 건가?
응?
실례하겠습니다.
아사히, 너는 도마 출신이었지.
응? 제노스의 얼굴을 한 남자.
아, 예, 제 이름을 기억해 주시다니
엥?
이름,
영광입니다.
매개체로는 쓸 수 있을 거다.
설마 얘 얼굴을 가져다 쓴 건 아니겠죠, 누가?
붉은 등의 신기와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으면 신 하나쯤 불러내겠지.
그러게요.
제가 전하의 오른팔.
좋댄다.
하지만 죽었죠? 어, 어, 왜 그러고 있어, 무섭게.
어,
제노스님.
아이고.
아유, 잘 가라.
무사한 것 같군.
<laughs>
오, 고세츠도 왔네.
아이고. 오세치야. 요츠유가 끝까지 네 감 걱정을 하다 갔다. 네가 감 한마디 그 얘기하는 바람에 어? 일이 어떻게 됐냐.
그니까.
가버렸구나.
감 그거 가지러 안 갔어도, 어? 그렇게까지 기억 안 돌아왔지 않았을까?
뭐라?
<laughs>
이것이 천명이라면 너무 너무 가혹하오.
아이고.
아니야, 라기엔 복수도 하고 갔어.
<laughs>
라기엔 쟤는 죄를 너무 많이 저질렀지 않니?
<laughs> 맞지, 맞지. 말해봐라.
제가 보기엔
보기에.
제노스가 흑막이다. <laughs>
아,
범인은 그 자식입니다. <laughs>
범인은 제노스예요. <laughs> 뭐 했어요?
자, 제노스가 흑막이다요.
아, 난 과거를 봤다.
<laughs>
어차피 똑같은 거긴 할 것 같아요.
네?
응. 응.
제노스 전하의 명령이었다고요.
<laughs> 제노스가 흥망이다.
이게 바로 소문으로만 듣던 초월하는 힘,
<laughs> 걔가 범인이에요.
걔가 장담한다고요.
과거를 보는 힘입니까?
<laughs>
내 눈으로 직접 그자의 주검을 확인했네.
그러니까 확인 사살을 했어야지.
맞아, 한 번 더 찔러봤어야지.
외람된 말씀이지만 전하께서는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제가 출발하기 전에 제노스 전하를 뵙고 왔습니다.
아, 히엔이 다 잘못했네. 제가 확인 제대로 안 해가지고.
부상은 당하셨으나 알라미고에서 귀환하셔서 지금 요양 중이십니다.
맞아, 한 두세 번 찔러봤어야지. 심심자는 아주 강하다고.
아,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매장까지 했다고?
제노스는 분명히 죽었고 매장까지 했는데.
음,
어, 그러면 시체를 가져가서 뭐 한 거, 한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가실 때 저도 함께 가도 되겠습니까?
엥?
응?
너 왜 그걸 왜 쫓아가?
이거?
잠깐, 알피노!
너 제국에 가고 싶냐, 너는? <laughs>
생각님 말한 게 너무 웃겨.
죽은 줄 알았던 제노스가 아사히에게 야만신을 소환하는 방법을 전수했다면 거기에는 아시엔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아.
음.
당연.
우리의 경험과 지식이 없으면 대항하기 어려울 거야.
헉! 그럼 아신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안 그래?
그래도 너무 위험한 일은 하면 안 돼.
고마워. 그럼 다녀올게.
그래, 니네 쌍딩이잖아. 한 명도 없으면 안 된다고.
아이덴티티가 사라진다고.
맞다, 맞다.
아, 뭐야, 아직도, 아직도 영상이에요? 대박이야.
<laughs>
얼마나 기다려왔던 광경인가. 이 모습을 볼 수 있게 된 것도 다 그대 덕분이야.
그 말을 어, 다른 사람들한테도 다 하라고. 너만 알고 있지 말고.
맞아, 동네방네 떠벌리고 다니라고. 너만 아냐고. 너만 알아서 될 게 아니라니까, 이게?
<laughs> 다른 사람들한테도 다 알려줘야지. 아, 저 사람이 우리를 이렇게 어, 어 도와가지고 어, 도마가 이렇게 어? 뭐시기 저시기 했구나 할 거 아니야.
<laughs>
아, 너, 너 잘한 줄 알고 있잖아.
맞아, 너가 다 한 줄 알고 있잖아. 맞냐고. 맞냐고, 왜 네가 가운데서 받고 있냐고.
<laughs>
야, 거기 내 자리잖아.
내가 어? 야만신 토벌도 다 했는데.
어, 그니까요. 뭐예요? 왜 자기가 한 것처럼 굴어요? 왜 네가 가,
야, 말
가운데서 그렇게 당당하게 받고 있냐고.
해산, 해산시키네?
와, 진짜. 아유,
다들 여기 계셨소이까?
저 녀석은 끝까지 변함없군요. 에용.
어?
어? 머리 어디 갔어?
이 뭐-
<laughs> 아니,
고세츠.
머리가
뭐 스님이 되기로 한 거냐?
그럼 이만 가보겠소.
어, 누구 죽이러 가는 거 아니지?
<laughs> 화 많이 났는데요? 이거 어떡해? <laughs>
거짓말 치고 누구 죽이러 가는 거 아니에요?
이 동네방네 이자가 이렇게 잘했다 이거만 어, 얘기를 해줬어도 그, 어? 그 감사한 마음이 어? 나한테 잘 전달이 될 텐데.
그니까요.
도마 역사책에 다 그렇게 기록되는 거 아니에요? 뭐시기 저시기를 잃었다. 그 옆에 어, 모험가 나부랭이도 있었다. 이렇게 기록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겠죠. 히엔님과 히엔님의 동료들이 막 어쩌고 이러면서 동료로 그냥 한꺼번에 싸잡혀가지고 <laughs> 적혀 있겠죠.
<laughs> <laughs>
도마 탈출! 잘 있어라, 도마야. 리세야, 우리 왔다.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
너무너무 힘들었어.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냐면 진짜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
너무너무 <laughs> 힘들었어. 우허헝.
그래가지고 히엔이 다 지가 한 것처럼 했다니까? 어이없지 않니? 근데 음, 제노스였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제노스였다.
분, 제노스는 살아있다 이러면은 뭔가 약간 어, 사이비 같아요.
뭐야?
헐. 어, 중요한 걸 이제 말해.
그 얘기를 왜 이제 해? 그니까요. 뭐야, 왜 니네만 알고 있었어? 우리한테 말 안 했잖아. 안 그래도
언제 수염 깎을 것이지?
나 언제 <laughs> 꼬질꼬질에서 벗어날 거야? 너 이 녀석 그만 꼬질꼬질하라고. 왜 눈은 왜 왜지? 다쳤었나?
모르겠어요.
저희 저거 확인하러 가나 봐요. 오케이.
무덤 확인. 그래, 그래.
여기다.
묘지가 어디 있느냐? 파헤치러 가자.
<laughs> 두근두근 무덤 언박싱.
미치. <laughs>
뭐가 있어? 없겠지 아무것도.
이거 장난이라기엔 너무 심한데.
음,
그럼 그렇지. 아유 어떻게 관리한 거야 얘들아.
땡.
어? 다 들켰다.
언박싱을 잠깐.
누구세요?
어?
어,
이제 이상하게 웃는데요?
얘, 얘 흑막이다. 근데 쟤 알라미고 사람 같은데? 아닌가? 알라미고 저런 옷 입고 있지 않았어요?
제국군 타입 옷은 아니긴 했는데.
그쵸? 부활한 게 아니라 누가 가져간 거라니까? 어.
어, 한편.
궁금한 게 제노스 어깨에 <laughs> 옷이겠죠?
응, 그쵸? <laughs>
너무 웃긴데?
저 조그만한 미니 옷.
헉, 말하는 거 봐요. 제노스 아니에요.
볼게요.
말투, 말투가 완전
음,
아시엔이구만.
음, 별을 구원하는 건.
아시엔 너가 들어가 있을 줄 알았다.
넌 누구냐?
뭐하는 녀석이냐? 정체를 밝혀라. 나는 누구일까? <laughs>
어, 이 녀석이 심심자인가?
어?
어?
엥?
맞는 것 같지 않아요?
다시 그 녀석과? 엥? 눈색이 파랑색이었나?
모르겠어요.
뭐지? 누구지? 뭐지?
강해져서 싸우고 싶어 하는 거 보면은 심심자 아니에요, 이 녀석?
그 녀석과? 뭐하는 녀석이야? 셋이서 차 마신다고? 너무 좋아.
어, 셋이서 차 마신대, 히히히. 어?
히히히. 지정, 지정, 어?
동영상?
어? 동영상 연속? 이거 살짝 졸린데? 큰일 났다, 이거.
어, 졸려요?
차, 차 마시는 게 이렇게 큰 일이 되는 거야?
<laughs> 어떻게 여기까지 하고 그럼 다음에 볼까요, 이거는?
좋아요. 다음에 차 마시기. 하지만 차 마시기가 끝이 아닌 것 같은 something.
<laughs> 빠밤.
<laughs>
아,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 와, 안녕.
음.
기념샷. 찰칵. 찰칵.
<laughs>
<laughs> 어?
어? 어?
말하자마자. 어?
갓겜. <laughs>
음성이 의심겜. 말하자마자 잡히기.
<laughs> 이럴 수가.
대박이에요?
모든 게임들은 이렇게 안 잡힌다고 눈치를 한 번씩 줘야.
아, 이럴 수가요.